하이라이트 투게더. 어, 프린터가 여기 있네.
별로였어.
잉크가 필요하다고?
잉크가 없네.
아, got it. 저게 잉크를 찾아야 좀 뭔가 살짝 시작된, 잉거 잉크잖아. 와, 깜짝이야. 와, 뭐야. 이 자식아, 너가 갑자기 왜 나와? 투, 하.
아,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발매된 레전드 신작 공포 게임이고, 두려움에 맞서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저희 사전에 뒤는 또 없으니까 제대로 한번 공포에 대해 맞닥뜨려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두고 가보자고.
두번
챕터 원.
가보자.
그치? 챕터 원부터 시작이지? 아, 챕터 원, 투가 있나 보다.
그렇지, 그렇지.
Settings에서 quality는 무조건 high. 그림자는 medium 가고, resolution 오, 뭐야.
또 이게 지금 아직 한국어 안 되잖아.
어,
또 우기가 영어를 잘하니까.
그렇지. 에프피에스는 그냥 unlock으로 가고, 그냥 챕터 원부터 그냥 바로 가는 거야.
그치.
바로 밀어. 내가 스타트 내가 끊어?
응.
오케이.
하면서 이제 영어도 딱 해주면서.
오케이. 내가 베이스 일게. 오자, 오자, 오자. 야, 일어날 시간이고.
와, 분위기 진짜 좋은데?
자, 일어날 시간이고. 야, 야, 내 침대, 근데 침대는 없고 매트릭스만 있는 거구나.
오, 벌써부터 떨려. 벌써부터 뭐가 막 떨리는데?
오? 컴퓨터?
컴퓨터.
방송하냐, 너, 얘? 너도 방송인이냐? 쓰레기통에 귀신 사진 하나 있고. 뭐야, 파일에. 어, blue screen 떴죠? 지지요? 아, 나가, 이 자식아. 어, 뭐야.
어,
얘가 뭐지? Send to, 아, 프린터. 아, 프린트 할 수 있다고? 어떻게 프린트 할 수 있다는 거지?
프린, 프린터를 눌러봐, 아래.
어디?
위에, send printer를 눌러봐.
아, 이렇게?
어. 아니, 프린터가 지금 아직 안 된 거 아니야?
아, 프린터가 없는데? 없는데 프린트 한번 해봐라, 뭐지, 자식아. 없는데 되겠누? 이게 우리 엄마 아빠인가 보지?
그렇지.
내 자신이거나? 우리 와이프거나? 맞지? 이런 건 뭐, 우리 집이니까? 사실 우리 집에서 누가 나오면은, 그 내가 또 지리를, 집 지리는 내가 또 잘 아니까 내가 이길 수 있다. 이 게임의 메인이 뭐야?
우와.
두려움에 맞닥뜨리라는 거잖아. 맞서는 거잖아.
그치.
오씨, 깜짝아.
별로 안 놀랬고, 나는.
어, 이거 전혀.
약간 뻔했고.
어. 요 정도는 뭐. 또 공포 게임도 많이 해본 입장에서. 오, 불이 난다. 야, 뭐야? 어, 뛸 수도 있네.
캠프파이어?
캠프파이어.
와, 좋은데? 여기 그냥 가만히 여기서 자자, 그냥.
어? 아, 좋다. 아, 따라 좋나 좋네.
파이어 여기 하나 있고. 근데 여기가 이제 is locked. 잠겼대. 피아노? 어, 피아노가 있다. 아, 피아노? 음. 어땠어? 내 음정. 내 음정 어땠어? 어, 프린터가 여기 있네.
별로였어.
파워. 어? 프린트. 이거. 증거? Clue가 증거인데? 파워. 잉크가 필요하다고?
잉크가 없네.
아, got it. 저게 잉크를 찾아야 좀 뭔가 살짝 시작된, 인거 잉크잖아.
와, 깜짝이야. 와, 뭐야.
야, 이 자식아, 너가 갑자기 왜 나와? 라라라라라.
다시 뭐 한번 게임 해보겠습니다.
어, 일어났고. 무슨 일 있었어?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자, 자, 이거는 뭐, 안 볼래, 그냥? 이미 본 건 아니고, 안 볼래? <laughs> 불 켜지는 거 자동 센서구나. 하지 마라. 하지 말라. 이거 또 보면은 똑같이 또 그거 되는 건가? 어, 없어졌어. 이러면 잉크가 있나? 어, 있다. 나온다.
그렇네.
죽으면서 배워가는, 아, 두려움에 맞서라 해가지고 두려움에 한 번씩 맞서면은 그게 되는 건가?
음,
나 좀 앞으로 가서 해야겠다. 조금. 어, 나온 게 맞아? 안 나왔잖아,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나왔잖아. 아무것도 안 나왔잖아, 이 자식아. 어, 뭐야, 근데 여기, 어? 아, 나왔네, 여기. 근데 죽었어, 방금.
나이스.
어, 진짜 모르겠음.
일단 저기 먼저
어, 여기 있네, 사진. 어? 이거랑 대조해보면? 이공일이 비밀번호, 어!
깜짝이야.
이공일이 비밀번호 알았다, 근데? 이 새끼야! 어딜 사람 놀리키고 있어.
아니, 좀 말을 하고 와라.
그러니까,
발소리를 들려라. 아.
아니, 아니, 뭐 알려줘야.
일단 비워 먼저 적 쓰고.
파일에. 이천이십, 이천십이 년. 웰컴. 어, 그래? 어?
과학이 has led us, 우리를 이끌었대. Create an unplanned, un, 계획 안 된 그것으로. Subject number는 이거고, failed 했고, you lost track of it. 추적하는 데 실패했고, he is true free. 아따, 그래서 그, 그는 무료라고? That is why subject number 인 이유고, was sent to the science to find. 여기로, 여기서 찾아 발견이 되었다. Waiting for an answer. 답장을 기다리라고.
문 먼저 닫아.
여기? 계좌비를 뭐 터는 거 아니야? 어, 뭐야? 힘들어하는, 어, 뭐야? 어! 뭐야, 걔!
<laughs>
개놈 자식아. 응, 안 돼.
문, 문 닫으면 그만?
<laughs> 응, 안 돼.
<laughs> 뭐 더 줘?
사라졌죠? 응, 안 돼. 안녕. 이렇게 뭐 안으로 숨을 수는 없구나. 야, 이러면 어떡하라고? 아, 두려움에 맞, 아, 두려움, face가 두려움에 맞서다라는 그 뜻이 되나?
문 잠겨있고, 어?
어, 아. 하나 찾았다.
그러네.
이거 아닌 걸 수도 있어.
아니, 잠깐 방에 들어갔다가 옵션 보고 뭐 템, 템 확인할 수 있는 키가 있는지 봐봐.
음. 이거를 다시 열어야 되나, 일단? 닫아. 웰컴에서.
아니, 오로라 나온 대로 바로 봐봐, 한번.
어디?
아까 거기 오로라 있었잖아.
어디?
아까 저기 쭉 가서 거실에.
어, 소름 돋아.
여기, 여기 오로라 왼쪽.
어디? 이거?
왼쪽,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거기 오로라.
아. 아, 근데 이거 잡히겠다. 인정?
어.
이젠 나왔다.
진짜 왔다.
그냥 생각을 할게. 지지이에프잖아. 여기다 쳐보자.
아, 그렇네, 맞네.
이거야.
열렸죠, 문?
어땠어, 피지컬? 어때?
좋았다.
네?
이거야.
이 정도. 말이 안 된다니까. 그냥 바로 찾아버리잖아. 그냥 우리가 방탈출 못하는 게 말이 안 돼.
그래. 아.
우리 둘이 이거 게임 이름이고. 우와! 근데 넌 이제 하나도 안 무섭다, 근데.
그러니까 이제 뻔하잖아.
어. 아야, 귀찮게 하지 마. 한 틱만 더 하고 줄게.
알겠어.
음. 아, 나와, 나와. 아, 그냥 뛰어, 뛰어, 뛰어. 불 켜지면서 뛰어. 놀라면서 뛰어.
살짝 공포 게임이라 살짝 머리가 안 돌아갔네.
어.
아.
아. 이게 무섭기 시작하면 밀 수가 없는 게임이거든, 이거. 또 한 번 나오면 안 나오더라고. 바로 run. Crafting table? 바로 해보라고? 어떡해.
어, 하나? 몇 개 찾아야 되나 본데. 어, 퓨즈. 어, 라이터? 어, 이거 밑에. 이건 뭐야? 소시지? 파우더? 파우더인데? 포싯이면 소독, 소시는 뭐지? 어, build. Wow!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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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라이트로 붙여.
Fire! 바로 그냥 도망가, run.
잘 가라.
여기선 진짜 절대 못 잡지? 야, 근데 이거 따라가? 따라가면 무조건, <laughs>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
아, 이제 여자친구분이 알려준 거지, 아내분이.
아, 그런 거겠지? 어?
드라이브도 뭐 챙긴 거 없어?
어, 어, 아, 손으로?
있네.
손으로 하면 되지. 드라이브 필요해?
없, 필요 없지.
스크류 그냥 바로 그냥 손으로 갈라버려. 이게 손으로 힘 빡 주면 무조건 된다고. Wow. 여기서 와봐, 한번. 이제 막 여기 왔는데. 죽으면 여기 또 와야 되는데.
그니까.
아, 퓨즈 하나 꽂아야 되는 것 같고.
음.
이제 또 오겠다? 이제 딱 귀신 뜨겠다.
아, 아직 안 떠. 여기 이제 막 왔는데.
아직은 아니야? 어, 저탱이 하나 있고. <laughs> 아, 뭐가.
저는 그런 건 몰라요. 전 그렇게 상스러운 말 몰라요.
어? 아, 퓨즈 하나 찾았다. 바로 가.
어, 예. <laughs> 이제 진짠데?
바로 뛰어가. 어? 꽂아. 아, 뒤에 왔다? 수고링. 바로, 아, 야, 이거 아니고. 아니면 중앙을 못 보게 하는 거지. 사이, 사이드에다가 물건 모아놓고 중앙은 못 보게. 그렇지. Electronic 카드 하나 발견했잖아.
그렇지. 그럼 여기 넣으면 왼쪽에 뜨겠죠, electric 카드가?
바로 여기다가 딱 여기가 안 됐었네.
됐죠?
아, 그렇지.
아.
여기서 이거 누르면 문 열리고 clear. 완전 easy. 야!
<laughs> 아, 왜 저기서 자꾸 안 나오나 했어. 와, 뭐야.
와, 씨. 너 잘해.
아, 네? 저요?
어.
어차피 이제 안 나올 거 아니야. 불 켜지고?
오늘 이상하지 않아, 불이?
어?
어? 뭐 이상하지 않아?
어, 뭐야? 뭐야, 나 갇혔어. 응? 나 여기 왜 왔지?
어? 뭐 깼다. 어, 열쇠. 야, padlock. 뒤에. 열쇠 열어. Padlock, 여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드라이버다, 드라이버. 드라이버를 어떻게, 드라이버. 여기 못 풀어.
오 퍼센트.
어. 빨리 풀어, 빨리 풀어. 나 온다, 뒤에 온다. 어, aim 미쳤고. Aim 좋았고. 이게 마스터? 이게 마스터. 어, 야.
갔어.
어.
뭐야?
도망가. Launcher, launcher.
뭐래?
Watch하고, 어, 시계를 보고 follow the, 아, 못 봤어. 시계를 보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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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따라가라 했는데? 못 봤어. 일단 일자로 쭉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야, 두려움에 맞서야 되잖아.
그러니까 맞서야
이거 맞서지 않으면,
맞서자면 아무것도 없어.
어, 시계를 보래. 어, 누가 피아노 치다 도망갔다. 야, 이렇게 제자, 잔무빙 주면 무조건 죽는다. 무조건 지를 거면 어디론가 질러야 돼. 키가 있어야 되지 또? 어, 약간 오페라는 그런 종인 것 같다.
그니까
잔바리 무빙 무조건 죽는다. 여기도 열쇠. 근데 이거 보니까, 어?
여기네. 열, 열어야 될 땐 저기?
아, fragment 뭔지 모르겠는데. 이런 곳에 있어야 좀 뻔한 건데, 이거 봐. 어, find the door. 도어를 찾으래.
어? 돈은 여기에.
근데 도어가 좀 비슷, 똑같은 게 좀 많았잖아?
근데 아까 이것만 쳐, 나왔단 말이야?
아, 왔다.
아, 이거네. 아무것도 안 보여.
근데 실로폰을 어떻게 문을 연 건데?
그니까 이거 맞아?
야, 하나, 하나로 질러야 하니까, 무조건? 애매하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 무조건 죽어.
아니 그래도 뭐가 차, 찾아야 되면 뭐가 보여.
이러면 길 잃었다, 길 잃었다, 이러면 길 잃었다.
아무것도 안 보여.
어디론가 질러.
일단 직진은 오른쪽이었어.
어, 왔다. 뛰어야 돼. 자, 가만히 있으면 죽는다. 가만히 있으면 죽어.
어.
어차피 빛 보였다. 앞으로 질러, 앞으로 질러. 앞으로 질러, 앞으로, 앞으로 질러.
오,
와, 분위기 미쳤고.
와, 무서워요, 저!
<laughs> 앞으로 일단 질러, 앞으로 질러. 이렇게 풀숲 사이 지나면 쟤도 너 어딘지 몰라. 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빙빙 도는 거다. 오른쪽 aim 좋아.
나 계속 직진으로 가고 있어, 지금.
아니야, 너 왼쪽으로 방금 돌았어.
뭐.
왼쪽으로 사십오 도 돌았어. 오른쪽으로 사십오 도 돌아.
<laughs> 아니, 지금 그 문제 아니라니까, 지금.
아,
내가 봤을 때 이게 아닌 것 같아. 어디 쪽, 직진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잖아.
어.
그러면은 끝이 보이든가 해야 되는데, 지금 아니야?
아니야, 집이야.
성당?
왔던 곳일 수가 없어. 직진을 쳤기 때문에.
나 성당 찾았어.
입구인데, 어.
입구를 찾아야 돼.
아, 실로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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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문 열렸어.
그니까, 직진 쳐야 되니까.
내가 들어가?
응, 들어가.
우리를 환영하는데, 애초에?
일 층부터 볼까?
그래?
와, 이거 미쳤는데, 분위기?
그니까 이거 어떡해! 나 무서워 못해! 나 방부터 하나씩 클리어할게.
어.
와,
와, 이거 봤, 우리 봤던 그 Invisible Fear. 어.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무서워, 나 진짜!
어.
점프도 안 돼, 이거, 이 맵은.
야, 여기로 몰리면 죽는다, 몰리면 죽는다.
나가?
어, 빨리 나가.
어?
어, 야, 이거 그냥 그 map, Invisible Fear의 그 맵인데?
그니까.
아니, 완전 똑같네. 같은 제작사가 만들었나 본데.
그니까. 맵이 똑같네.
어, 그냥 아예 똑같네.
그러면은, 아예, 그러니까, 오케이.
근데 이 맵 우리 알잖아. 이것도 알잖아.
그러면 나 원래 알던 길로 갈게.
어, 어, 어.
여기서 이 층 갔다가 우리 씨씨티비로 가는 거야. 뭔 말할?
여기서, 어, 왼쪽 가면 씨씨티비고,
어.
방 하나, 여기에 씨씨티비 방인데, 바뀌었네.
그러니까 이걸 바꿔놓네.
왼쪽 가면 화장실 있고,
여기가 원래 그거잖아.
어, 어, 테마 없고.
테마하는 곳. 이걸 바꿔놔!
화장실에 뭐 있을 것 같은데? 화장실?
아싸리 화장실?
어. 아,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화장실 없고.
어, 부금 끊겼다. 런처 봐. 앞으로 가봐.
어?
앞으로, 앞으로 가. 어. 아니, 런처, 런처 어쩔 수 없어. 부금 끊겼어. 이게 나온다.
뭐 소리야 나.
야, 무조건, 우리 뒷무빙, 이렇게 벽에 붙어있으면 잡무빙 주지 마.
아, 여기서 뭔가 지금 빙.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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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찾았다.
실로폰 한 개.
나이스. 이거 도어 찾으면 돼. 그러니까 제자리 무빙은 절대 주면 안 돼, 이거.
아, 그래도 어디로 오는지 알아야지 피하지.
어? 안 돼.
진짜 지랄. 네? 저 무서워요.
야, 여기 딱 봐도 막.
아, 그래도 뭐 있을 수 있잖아. 실로폰을 찾,
어, 칠 번 일단 하차니까 문 먼저.
실로폰 지금 두 개 찾았잖아, 지금 우리.
어.
그래서 실로폰 세- 유물 마냥 약간 몇 개 더 찾아야 될 수도 있단 말이야.
왔다, 왔다. 지지요.
뭐라 그래. 어차피 그냥 만나면 만나면 끝인 거지, 그냥.
음. 오른쪽. 아, 여기.
너무 어두워요.
근데 이거 무조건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게 안 나와?
근데 이렇게 마음가짐 하고 있으면 안 무섭단 말이야?
그치?
나와, 이 자식아.
나와, 그냥.
응.
포기했어, 이제 거의.
아, 나오면 백팡 죽을 것 같은데?
여기도 막혀있다. 이게 막, 이게 막혀있다?
나 화장실 한번 가보자. 응.
그러면은 혹시라도 뭐가 있을 수, 있을 확률이 없다.
없다. <laughs> 화장실 한 번만 가보자.
그래.
여기 이렇게 깨끗한 데였구나. 아, 후속작인가 막 그런 느낌 나네.
그러니까.
빨리 나가자.
어, 일단 일 층 오른쪽 여긴 안 봤잖아?
어. <clears throat> 응.
여기서 내려와서.
여기 나가고. 왔다잉.
여기도 원래 지하가 있었단 말이야, 원래.
어.
지하 없고.
저 문 열어보지. 어, 여기다. 어, 밝아.
어, 밝아.
어, 밝아. 여기는 밝아야지. 아니, 여기 밝은 이유가 있을 텐데.
어?
어, 깜짝아. 야.
뭐야, 보지 않았어?
야, 아니?
안 봤어?
어.
나만 이상한 건가?
어.
뭐지?
나가, 나가. 여기 몰렸다. 코너에 몰렸어. 런, 저 런. 왼, 왼쪽 봐.
아, 근데 뭐.
왼쪽 봐. 왼, 왼쪽 봐야 돼. 안 봤어. 왼쪽 안 봤어. 뒤에 왼쪽. 여기 안 봤어.
아, 여기? 아. 여기 있다.
어.
아니구나.
런.
책이네.
다시 나가자. 나가자. 빨리 나가자.
오, 무서워요, 저.
아. 아. 아니, 일 층이면 나왔으면, 어, 여기 봤어.
여기도 봤잖아, 아까.
여기 다 봤어, 이러면은. 나갈까? 문 열어봐. 아니면 우리 그 지하실 문, 그 여기 한번 열리나 보고 싶은데.
근데 일 층 제대로 안 본 데가 여기고, 일단.
여기, 어. 마네킹 수업, 와.
깜짝이야.
하나 넘어졌다잉.
어? 아니구나.
오, 오른쪽 열쇠 아니지? 아니. 테이프? 테이프 저거 못 줍냐?
어, 못 주워.
아, 이거 뭐 마네킹 모델 수업 뭐 이거 패션 그 느낌이구나. 근데 여긴 익숙하다. 우리 또 봤잖아.
그렇지, 그렇지.
어. 운동장에는 뭐 없겠지? 여기 일 층 화장실 안 봤잖아.
여기서 올라갔으니까, 어, 여기 이쪽 안 봤어, 우리가.
어, 맞아, 맞아. 여기 이제 서재.
어.
여기 또 아예 똑같네.
그러니까.
여긴 점프가 됐으면 올라가는, 점프 안 되잖아.
어. 이렇게는 갈 수 있고.
어, 이렇게? 오케이, 가리. 하나 동선 외웠고. 왼쪽 화장실 한 번만 보고. 어, 이 방 안 봤고.
여기도 한번. 불 좀 켜주세요. 안 보여, 아무것도.
어, 근데 여긴 진짜 어둡다. 아, 이거 왔다. 이거 진짜 왔다.
어, 밖에 누가 달려온다. 진짜 왔다!
어, 근데 여기 가면 무조건 나오는데, 이거?
그러니까.
뒤돌면? 왕?
이게, 이게 안 나와?
뒤를 너무 빨리 돌아서 안 나왔나?
그런 거? 아니, 근데 이제 찾을 거 없는데?
그러니까, 어, 여기? 아, 나왔다.
나왔다. 오, 됐다.
아.
와! 그래, 이거지.
여긴 병실이고.